안녕하세요. 가슴 뛰는 사업을 만드는 마켓 빌더입니다. 하반기 대비 워크숍 출발!
뛰어! 오버해, 오버해, 오버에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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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, 오버에서, 그래, 그래, 좋았어, 좋았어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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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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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오늘은 저희 회사에 워크숍 가는 날입니다. 뭐 말이 워크숍이지 사실은 그냥 놀러 가는 거예요. 어떻게 진행되는지 함께 보시죠.
서울에서 남양주로 이동. 팀 빌딩은 역시 양궁이죠. 모두 양궁 경험이 전혀 없어요. 오늘의 아처, 마켓빌더 오 호 에밀리. 준비, 나이스 샷!
오, 나이스!
이 호, 삼 호. 우리 이기자, 화이팅! 저희 팀 승리! 이분들이 진 팀입니다. 에밀리 점심 쏘세요. 홍천 정육식당으로 이동.
오케이, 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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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줘.
우와, 고기 장난 아닙니다.
보여줘. 와, 야.
우와.
야, 잘 먹을게. 조금만 잘 먹을게.
진팀 여러분 잘 먹을게요. 홍천에서 양양으로 이동.
때문에 막
아니 근데 몇 시까지 우리 이거 탄다고?
서핑을 배우기 위해 물개복으로 갈아입습니다.
가방, 신발 전부 다 넣어주세요.
오늘 모두 서퍼가 되길 기도할게요. 와, 마켓 빌더들 대단합니다. 모두가 서퍼가 되었어요. 양양 서핑 종료. 자, 자, 열심히 운동했으니 저녁 먹으러 이동.
차를 텐트를 딱 놨어. 이렇게 alignment 보려고.
저녁 메뉴는 대게입니다.
근데 오른쪽으로 삐 가는 거야. 이상하다. 차에 alignment 봐야겠다.
마켓 빌더들은 술을 즐기지 않기 때문에
성우가 오른쪽에 앉아있어. 가운데 앉았다? 차가 가운데로 가.
주로 이야기꽃을 피웁니다. 별 내용 없어도 함께하니 즐겁습니다. 숙소에서는 무시무시한 윷놀이,
그걸 지고 있다가 극적으로 역전을 해가지고 막판에 개만 나와서 나가는 건데 그게 도가 나오는 거야.
손목 따라한다. 그리고 마피아 게임 두 시까지. 마켓빌더 워크숍 종료. 하반기 계획이요? 마켓 빌더들이 모두 서퍼가 되었으니 걱정 없습니다.